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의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추억의 맛, 고향의 맛, 여러분들이 보시면 깜짝 놀랄 만한 떡볶이, 옛날 포장마차 스타일의 꾸덕꾸덕 옛날 스타일, 별 재료도 별로 들어가지 않는데 뭔가 생각나는 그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옛날 추억의 떡볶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셰프! 자, 그럼 재료를 한번 보시죠. 고춧가루, 얘는 매직 파우더 미원, 얘는 쌀가루, 고추장, 물, 설탕, 조청입니다. 여기에 후추가루, 옛날 약간 페퍼밀 말고, 페퍼밀은 우리 어렸을 때 그 당시 때 페퍼밀이라는 거 자체가 있었긴 했지만 안 썼어. 이제서야 쓰는 거예요. 후추. 그 다음 고향의 맛 따시다가 좀 들어가요. 이게 같이 이렇게 미원이랑 시너지를 폭발적으로 내지 않으면 옛날의 맛이 안 나요. 그 다음 어묵이라고 적혀있는데 옛날에는 오뎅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오뎅. 약간 좀 비표준어지만 옛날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오늘은 어묵인지 알지만 오뎅이라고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오뎅. 그리고 간장이 좀 약간 들어가고요. 밀떡을 할 것이냐 쌀떡을 할 것이냐 추첨을 했었죠. 근데 여러분들이 밀떡이 압도적으로, 뭐 압도적이진 않았어. 그래도 밀떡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렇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거꾸로 쌀떡을 준비했어요. 제가 미리 좀 불려놨습니다. 이렇게 뭐가 들어가요? 딴 거 필요 없어. 채소가 딱 하나만 들어가면 돼. 옛날 떡볶이는 대파 잔뜩 끝! 냄비를 불을 약하게 한번 켜볼게요. 음, 코드를 안 꺼봤네. <laughs> 불을 우선 약하게. 요거 떡을 삼백 그램, 삼백 그램. 여기다가 뭘 넣냐면, 자, 물, 고춧가루, 고추장, 고추장. 얘를 넣어서 우선 뭉글뭉글뭉글뭉글뭉글 약간 조금 고춧가루 불린다는 느낌으로 끓이세요. 얘는 좀 나중에 들어가야 돼. 고추장을 먼저 좀 풀어. 그리고 옛날 떡볶이는 어떤 느낌인지 알죠 여러분? 요즘 국물 떡볶이처럼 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쌀가루를 준비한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의 스페셜한 재료가 나옵니다. 자, 벌써부터 아무것도 안 했어. 지금 물, 고춧가루 잔뜩, 고추장 약간 들어갔는데 지금 고추장은 살짝 잘 안 풀려. 왜? 끓어야 풀리죠. 끓어야. 자, 요 아이가 좀 끓 동안 파를 다듬겠습니다. 파, 파. 겉껍질은 좀 약간 질긴 건 좀 벗겨내자고. 이거, 이거, 이거 겉껍질. 제일 첫 번째. 나중에 육수 끓이세요. 두 줄기면 뭐 거의 뭐 이 정도 양에 넘치는 양이 넘치는 양. 근데 이제 또 알잖아요. 들어가는 재료도 없거니와 이 파가 많이 들어가면 또 떡볶이에 들어간 파가 그렇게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슷하게. 자, 이렇게. 얘는 떡볶이 들어가면 형체가 없어져요. 이 색깔은 보이지도 않아. 그나마 녹색이 좀 보이지. 그나마 녹색이 좀. 파는 남김없이. 그래도 약간 좀 녹색하고 흰색을 따로 분리하면 좋아. 이렇게. 얘가 안 들어가면 섭섭하지. 오뎅. 자, 오뎅은 옛날에 약간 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세모나게 이렇게 썬 데도 많았어. 이렇게. 이렇게 썰었어 옛날에는. 희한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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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썰었어요, 옛날에는. 자, 이게 살짝 끓고 있어.
냄새가 벌써 옛날 떡볶이 냄새인데?
야, 이씨, 오버하지 마. 지금 물하고 고추장하고 고춧가루밖에 안 들어갔는데 지금. 그러면 이렇게 살짝 끓으면 이제 간을 해줘야 돼. 간. 지금 아무 맛도 아니야. 근데 고춧가루는 여러분 굵은 거 쓰면은 옛날 느낌이 안 나요. 옛날 떡볶이는 되게 뭔가 약간 좀 뻘거스름한 소스에 떡볶이가 되게 약간 굵게 묻어있다, 소스가 이런 느낌이야. 근데 고, 굵은 고춧가루 되면 금방 불지도 않고 뭔가 좀 걸려. 자, 간장을 좀 넣고. 어. 자, 매직 파우더. 이제 맛을 주는 거야. 맛, 감칠맛. 고양이 맛도 하나 줘야지. 자, 고양이 맛도 하나. 이제 다시 한번 끓여. 자, 그 다음 뭐가 들어가? 설탕. 설탕, 조청. 얘가 들어가야 이제 조금 윤기가 나, 윤기가. 자, 그 다음 뭐가 들어가냐? 이제 떡이 들어갑니다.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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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쌀떡 오랜만인데? 나도 거의 요즘 최근에 밀떡을 먹었지 쌀떡 저, 저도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해서 언제까지 끓이냐? 우리가 떡을 하나 딱 먹었을 때 어? 조금 살짝 덜 익었는데 조금 더 끓여야겠다 싶을 때 뭐가 들어가냐? 오뎅하고 대파가 들어가요. 떡 익을 때까지 몽글몽글 끓이고 저는 다시 돌아옵니다. 셰프. 하나 먹어볼까? 떡이 한 반 정도 익으면 오뎅이 먼저 들어가야 돼. 어우 뜨거. 아, 이제 반 정도 익었다. 오뎅. 오뎅을 누가 이렇게 많이 넣어. 옛날에는 진짜 그 종이컵에 떡볶이 시키면 한 오뎅 하나 줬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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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또 오뎅이 많이 들어가면 맛있는데 요즘은 그 떡볶이 시키면 오뎅도 추가해서 먹잖아. 그죠? 저는 떡볶이 시키면 오뎅 엄청 추가해서 먹거든요. 자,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이제 오뎅을 살짝 익힌다는 느낌으로. 지금 떡은 반밖에 안 익었어요, 여러분. 반 정도 익어서 오뎅을 넣고 나서 한 이, 삼 분 정도 끓이다가 그 다음에 이제 대파는 흰 부분은 같이 넣어도 돼요. 근데 녹색은 좀 나중에 넣어야 돼. 자, 대파 흰 부분은 지금 넣어도 괜찮아. 얘는 옛날 떡볶이인데 럭셔리 버전이에요. 왜 오뎅하고 대파를 누가 이만큼 넣냐고. 말도 안 되지. 옛날에는 이 주걱도 이런 우드가 아니라 그 뭐냐, 그 플라스틱 있잖아. 막 핑크색, 오렌지색 막 이런 걸 했는데 막 옆에 막, 막 타가지고 막 약간 좀 플라스틱 막 찌그러지고. <laughs> 정민아 뭔지 알지? 어, 참 그, 그런 거 오래 썼어. 아주머니는 그런 거 잘 안 바꾸더라. 이렇게 이렇게 넣어본 다음에 뭔가 물의 양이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싶으면 물 양을 좀 조절해도 돼요. 왜냐면 저는 이제 쌀가루로 있다가 농도를 좀 조절할 거긴 한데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오뎅하고 파가 익어야 되는데 너무 약간 좀 벌써 농도가 났는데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물을 조금 조금씩 넣어주면 좋아요. 저는 물을 반 컵만 더 넣어볼게요. 얘가 점점점 끓으면 농도가 금방 나. 왜냐면 오뎅에서 기름기가 빠지거든. 알잖아, 에밀전. 자, 이렇게 어묵하고 파랑 끓고 있으면, 자, 후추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후추는 좀만 넣어야 돼, 항상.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한 움큼만 이, 삼 분 정도 끓으면 파 녹색 부분을 넣고 나서 마무리해야 돼. 자, 파 녹색 부분. 파 녹색 부분 이제 숨만 딱 죽으면 뭐냐? 쌀가루를 조금씩 넣으면서 농도를 조절한다. 벌써 벌써 지금 벌써 꾸덕꾸덕하지. 뭐 이렇게 전분이나 농도를 맞춘 게 아닌데 왜 쌀떡하고 오뎅에서 전분하고 기름기가 나가서 농도가 지금 거의 다 맞춰진 거야. 여기에 이제 조금만 넣어볼게요. 쌀가루를 조금만 넣어서 덩어리지지도 않아. 이렇게 얇게 뿌리면. 지금부터 이제 농도가 나기 시작합니다. 한 번 더.
떡볶이를 완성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떡볶이가 완성됐다고 해서 옛날 떡볶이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알 거야. 이 스페셜한 접시가 필요해. 이거는 굉장히 하이엔드 플레이트. <laughs> 굉장히 하이엔드 플레이트. 아, 정말 이거 비싸더라. 고가야. 내가 직접 샀어. 천 원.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 이대로 여기다 담으면 우리 옛날 떡볶이 주시는 어머님들, 아주머님들이 싫어해. 왜? 설거지를 해야 되거든. 요거 한 장이 필요해요. 이렇게 가야 돼. <laughs> 아, 장난 아니지? 딱 해가지고 애들이 먹고 가면 비닐만 뜯어가지고 쏙 버리고 다시 접시에다 비닐 끼는. 이거 봐, 뭐가 없다고. 뭐 없어. 그런데 옛날 떡볶이가 그렇게 생각날 때가 있어. 이렇게. 이거 진짜 이 정도 오뎅을 준다라는 거는 그 떡볶이집 아들이 왔을 때, 그 떡볶이집 아들이 친구들 데리고 왔을 때 이렇게 오뎅을 이만큼 줘. 조금 이제 플레이팅에 좀 신경을 쓴다면 파 녹색 부분을 좀 이렇게 잡아가지고 좀 이렇게 위에 이 꾸덕한 소스를 좀 올리면 그 흔한 깨도 안 뿌렸어요, 옛날에 깨도. 여러분, 옛날 떡볶이가 완성됐습니다. 셰프. 음, 어, 옛날 떡볶이 냄새가 나. 얘는 이쑤시개로 먹어야 돼, 이쑤시개로. 옛날에 젓가락 안 줬다고. 이거 비닐 주는 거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 빨리 먹고 빨리 치워버리고 빨리 손님의 회전율을 받아야 돼. 음. 은은한 감칠맛이 있는데 이 옛날 떡볶이의 특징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되게 촌스러운 맛이긴 해. 근데 생각날 때가 있어. 그러면서 은은하게 어떤 향이 오냐면 파향이 있어. 파향, 파향. 파를 지금 오늘처럼 많이 넣어서 그런 게 아니라 옛날 떡볶이 그냥 조금 파가 들어가는 그 향에도 은은한 파향이 있어요. 음. 그러다가 이 오뎅 하나를 먹으면 굉장히 행복해진 거지. 친구들이랑 떡볶이를 먹을 때 이 오뎅에 굉장히 신경전이 많이 벌어져. 느꼈잖아요, 여러분들. 옛날에 오뎅을 많이 안 줬어. 줄게, 알았어. 너무 옛날 스타일로 줄게. 옛날 스타일 종이컵에다가. 음.
오뎅 많이 많이 많이.
오뎅 많이? 금액이 올라가는데.
이게 쌀떡이죠.
음.
떡은 밀떡이지 않나.
그래? 근데 밀떡이 맛있어. 음.
진짜 촌스럽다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지?
네.
음. 뭐 깊은 맛은 별로 없어, 요즘처럼. 옛날보다 막 육수 막 넣고 막 감칠맛 내는 파우더 넣고 이러니까 확실히 요즘 맛있어졌어. 근데 이 맛이 그리울 때가 진짜 있어. 야, 그럼 남은, 남은 떡볶이에다가 한번 생크림을 넣어서 로제 떡볶이를 만들면 지금의 느낌하고 좀 다르긴 하겠다.
다를 것 같아요.
그치? 한번 해볼까? 떡을 끓이고, 아우, 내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그래서 갑자기 내가 지금 로제 만들자고 했던 이유가 그건 아니면 땀나. 아, 사실 어, 로제파야, 로제파. 이렇게 한 움큼 끓인 다음에 생크림을 넣어서 끓여보세요. 아. 아, 로제 느낌 이제 나오고 있어. 요즘스러워졌네, 그지? 자, 야, 또 색다르네.
저는 옛날 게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아, 진짜? 오, 난 막 땀나.
레디.
에이씨, 생소해요 여러분. 이렇게 아이스크림 떠서 떡을 하나 올려. 이렇게. 이렇게 안 먹었어? 나만 먹은 거야 이거? 음, 이 맛이야. 아이스크림 먹는데 매콤한 떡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음, 대박. 어, 닭살돋아. 갑자기 옛날 생각나나 닭살 돋 뻔했어. 아, 오뎅.
이거 도저히 무슨 맛인지 상상이 안 가네요.
아, 나만 먹은 거야?
맛있네.
맛있지?
뭐지? 맛있는데요?
어울리지?
응.
엄청 잘 어울린다니까. 의심하지 말라고 지금도. 맛있어. 추억의 맛이 떠올라가지고 지금 다 먹어야 될 거니까 여러분 다음에 봐요. 공빠.